안녕하세요. 안성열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시계를 제가 얼마 전에 구매해서 후기를 한번 남겨볼까 합니다. 어, 제가 시계 영상 올린 적이 있는데 롤렉스 데이저스트 삼십육 첫 시계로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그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 한 달 정도 시계를 착용하다가 두 번째 시계를 구매하게 됐어요. 네, 시계 이름은 태그호이어 까레라 데이데이트 삼십구 모델이고요. 제가 착용하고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 시계에 대해서 잘 모르는 일반인의 시각으로 이 시계에 대한 제 생각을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우선 저는 청판을 구매를 했어요. 청판을 구매한 이유는 원래 검판, 실버, 그 다음에 청판 이렇게 있더라고요. 삼십구 밀리미터가. 근데 청판을 보니까 각도에 따라서 검정색으로 보이기도 하고 어쩔 때는 청색으로 보이기도 하더라고요. 색이 오묘해서 상당히 블링블링한 느낌도 들고 해서 청판을 구매하게 됐고요. 음, 삼십구 밀리미터를 구매한 이유는 삼십육 밀리미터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여자분들이 많이 착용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시계가 좀 작은 느낌이 들었고, 그리고 사십 밀리미터 넘어가는 건 제가 손목이 얇기 때문에 너무 크고 해서 삼십구 밀리미터를 구매하게 됐어요. 일단은 이 시계를 산 이유 중 가장 큰 이유는 디자인이 정말 상당히 좋습니다. 제가 느끼기에는요. 호불호가 있을 수 있, 있는데 하지만 깔끔한 스타일이고 어떤 옷에도 다 어울릴 것 같아요. 삼 주 정도가 됐어요. 시계를 구매한 지는. 두 번째 시계를 산 이유는, 어, 롤렉스를 첫 시계다 보니까 맨날 차기가 부담스럽더라고요. 시계를 매일 차고 다니다가 뭐 책상에도 부딪히고 문에도 부딪히고 하다 보니까 좀 편하게 번갈아 가면서 찰 시계를 사야겠다 해서 백화점에 가서 보다가 태그호이어가 너무 디자인이 훌륭해서 사실 거의 디자인 하나 때문에 산 거죠. 어, 하지만 상당히 만족하고 있다. 그래서 어떤 점이 장점이냐를 편하게 말씀드리면, 우선 비슷한 가격에 다른 시계들이 있잖아요. 뭐, 요 시계는 한 사백만 원 초반이에요. 그래서 할인을 하시고 사시면 삼백만 원 후반 정도로 살 수가 있거든요. 백화점 여러 가지 혜택들이 있잖아요. 일단 디자인이 너무 훌륭하고요. 그리고 다이얼이 너무 깔끔해서 시간 보기가 편해요. 상당히 깔끔합니다. 그리고, 어, 어떤 옷에 뭐 정장이나 캐주얼 다 어울릴 것 같아요. 그래서 부담 없이 착용을 편하게 할 수 있다. 물론 롤렉스에 비할 바는 아니지만 이 bracelet 기술이 상당히 뛰어나다고 들었는데 상당히 편해요. 그래서 어떨 때는 착용하고 있는 걸 잊어버릴 때도 있어요, 진짜로. 그 정도로 편합니다. 그리고 버클도 상당히 편하게 돼 있고요. 그리고 크기가 삼십구 밀리미터로 상당히 좋다. 삼십구 밀리미터가 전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해요. 롤렉스는 제 선택 권한이 없기 때문에 삼십육 밀리미터를 샀지만 그런 부분들이 마음에 들고요. 그 다음에 단점은 사실 전 잘 느끼지 못하고 있지만 어, 굳이 단점을 찾으라면 winding감이 그렇게 좋진 않다. 밥 줄 때 시계 이렇게 돌리는 느낌 있잖아요. 이렇게 돌리는데 지금 돌리면 뭐 사각사각 소리가 나거든요. 이게 원래 경쾌한 소리가 나요. 롤렉스도 그렇고 다른 더 가격이 낮은 시계들도 winding감이 좋은 건 있는데 얘는 내가 밥을 제대로 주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그리고 bracelet 미세 조정이 안 돼요. 근데 이거는 시계를 구매할 때 이렇게 조정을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굳이 미세 조정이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있으면 좋겠지만. 그래서 저는 크게 불편을 느끼지 못한다. 그래서 태그호이어를 사기 전에 좀 찾아봤더니 뭐 호구호이어 이런 게 많더라고요. 이 시계가 뭐 가격에 비해서 한마디로 뭐 시계 성능이나 무브먼트 이런 게 좀 부족하다는 거죠. 하지만 한 삼 주를 차본 제 생각을 말씀드리면 이제 많은 시계를 착용을 해봤거든요. 이 동일한 가격대에 이만한 시계가 그러니까 저한테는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구매를 망설이신다면 한 번은 구매해 보셔도 후회는 없을 것이다. 만약에 마음에 안 드시면 뭐 당근에 내놔도 태그호이어는 그렇게 가격이 폭락하고 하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구매해 보실만 하다. 그래서 좀 늦은 나이에 시계를 구매를 하다 보니까 좋더라고요. 차고 있으면 좀 블링블링하고 기분도 좋고 해서 세 번째 시계도 좀 구매를 할 가능성이 높다고 느껴요. 그래서 세 번째 시계를 사면 또 새로운 영상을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